안녕하십니까. 전주여성인력개발센터 관장 박성숙입니다. 한 사람의 상담, 한 사람의 훈련, 한 사람의 취업을 소중히 생각하는 전주여성인력개발센터는 여성들의 든든한 지원자로 경력단절 여성들의 직업교육 훈련과 취업 연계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에게는 자격증 취득과 직무능력 향상을 통하여 희망하는 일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채용기업에는 인턴 지원과 환경개선 재정 지원을 통하여 고용유지 향상에 힘쓰고 있으며 새로일하기센터 사업을 좀 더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일하기센터 사업평가 팔 년 연속 A등급 우수기관으로 인정받고 있는 전주여성인력개발센터는 커리어 플래닝 센터로서의 최선을 다할 것이며 여러분의 도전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역아동센터 전북지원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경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간보호센터에서 인지케어 지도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도현입니다.
일단 업무에 필요한 서류 작성에 필요한 컴퓨터 작성법, 어, 워드 프로세서, 컴퓨터 활용 능력, 아이티큐 파워포인트 그것들을 어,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또 저는 실제로 시험을 봐서 아이티큐 파워포인트 에이등급을 받았고요. 그 정도로 이제 시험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셔서 어, 일단 컴퓨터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작성법이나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을 직접 운영할 수 있도록 실습도 진행할 수 있어서 어, 바로 취직을 하고 그리고 적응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전반적인 것들을 교육을 시켜주셔서 너무나도 좋았고요.
처음에 집단 상담을 오 일 동안 받았는데요. 어, 평범하게 살아가던 제 인생에서 어떠한 잔잔한 감동 같은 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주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 대한 믿음 같은 것을 느꼈고요. 그런 다음에 인지케어 지도사 자격증에 도전을 한다는 거는, 어, 망설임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면서 아이티큐나 파워포인트 자격증을 취득하고 또 교육에서 끝나지 않고 취업과 연계하고 가끔씩 안부도 물어주는 선생님의 그 따뜻한 마음씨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선생님들이 너무 훌륭하세요. 정말로요.
안녕하세요. 신한방직 대표이사 문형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메산골 영농조합법인 대표 유현주 인사드립니다.
예, 여성 인턴 지원과 그 찾아가는 카페 서비스를 이용을 한 바 있습니다. 여성 인턴 인력을 통해서 저희 현장에 부족한 일손을 채울 수가 있었고요. 그 찾아가는 카페 서비스는 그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매우 더웠던 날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직원들이 점심시간을 활용을 해서 어, 굉장히 시원한 음료를 제공받고 굉장히 그 즐거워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메산골 영농조합법인은 삼 디 업종으로 많이 속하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이 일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력난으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가까운 지인분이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거기에 구인 등록을 하면 경력 단절 여성분들을 소개를 시켜줘서 사업에 많은 도움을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바로 등록을 해서 많은 여성분들과 일하고 있습니다.
전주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취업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받고 지원해 주신 분들을 채용을 진행하였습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인력을 지원해 주셔서 센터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환경 개선 부담으로 비데를 설치하고 사용을 했는데요. 어, 많은 여성분들이 기분도 좋아지고 좀 깨끗하게 청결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서 회사 차원에서 복지에 조금 향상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경력 단절 예방, 아빠도 기업도 함께해요.
경력 단절 예방, 아빠도 기업도 함께해요. 힘내세요.
경력 단절 예방, 아빠도 기업도 함께해요.
경력 단절 예방, 아빠도 기업도 함께해요. 화이팅!
경력단절 예방.
아빠도 기업도 함께해요.